안녕하세요. 행복한 북카페를 다시 찾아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죠? 오늘은 빌 목사님에게 행동으로 나아갈 영감과 확신을 주었다는 길버트 빌레지키안 교수님의 말씀으로 시작해 볼게요. 여러분은 평생 뭔가에 삶을 바칩니다. 누구나 그렇습니다. 쾌락이나 재물, 인기, 권력 등 대상은 달라도 누구나 뭔가에 삶을 쏟아붓습니다. 젊은 시절에 빌 목사님은 사업으로 큰 돈을 만질 꿈에 부풀어 있었어요. 하지만 이 교수님 말씀이 심장을 파고드는 사이 마음이 한 대상으로 강하게 이끌렸어요. 바로 사람이었어요. 예수님을 모른 채 영원한 죽음으로 향하고 있는 사람. 차별과 소외를 당하고 절망에 허덕이는 사람, 결코 만족을 줄 수 없는 성취와 명예를 위해 사는 사람, 진정한 행복과는 거리가 먼 돈만을 쫓는 사람, 주위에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되라. 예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죠. 그 옛날 내가 우주를 건너왔으니 이제는 너희가 건너갈 차례다. 매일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건너가서 내게로 오는 길을 알려줘라. 너희 부모와 동료와 이웃이 내 아버지를 알고 그분의 조언과 지혜와 명령을 받으면 더 좋은 삶을 살지 않겠느냐? 그걸 믿는다면 믿음대로 살아라. 나와 같이 누구에게든 건너가는 자가 되어라. 내가 주는 기회를 하나도 놓치지 않는 사람이 되어라. 죄책감이나 두려움이나 의무감으로 하지 말고 나를 위해 순종하는 마음과 내 백성을 향한 열정으로 하여라. 자, 목사님이 이 말씀을 붙들고 용기를 내어 이번엔 어디로 건너가셨는지 읽어보도록 하죠. 목사님의 아들 토드는 축구팀에 들어갔는데요. 운동신경은 아주 뛰어났지만 축구라는 팀 스포츠는 그리 만만치 않아서 소심한 아들은 무척 힘들어했어요.
그런데 코치인 브라이언 선생님의 지도로 삼 년간이나 아주 열정적인 축구 선수로 자라나가고 있었죠. 주말엔 온 가족이 축구 시합마다 따라다니며 열심히 응원해 주었는데요. 자신감을 얻어가며 자랑스러운 선수로 자라나는 아들을 보며 브라이언 코치에게 만날 때마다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드렸어요. 어느 날 오후 선생님은 늘처럼 고된 하루를 마치고 혼자서 자신의 차에 연습에 쓰던 기구들을 싣고 있었어요. 성령님의 감동이 강하게 일어났죠. 내가 우주를 건너왔듯 너도 저 운동장을 건너가 브라이언을 도와라. 네가 속해 있는 편하고 안전한 친구들 집단을 떠나 그와 관계를 맺기 시작하여라. 대화의 물꼬를 튼 후를 기대하며 그 큰 운동장을 가로질러 건너가 그를 만나 짧은 대화를 나누었지만 별다른 성과는 없었어요. 몇 주간 경기가 끝날 때마다 감사의 말을 건네고 그의 일을 돕고 작별 인사도 했죠. 그렇게 무심히 세월이 흘렀어요. 목사님이 섬기는 윌로우크릭 교회의 특별 예배를 며칠 앞둔 어느 날 다시 운동장을 건너가라 라는 성령님의 감동을 강하게 느끼며 용기를 짜내어 그에게 다가갔고 꼭 한 번만이라도 교회 예배에 참석해 보시라고 권유했어요. 그런데 아뿔싸 그의 대답은 한 줄기 희망마저 무참히 짓밟아 버렸죠. 이럴 줄 알았어요. 목사라고 할 때 알아봤죠. 내가 매주 교통지옥에서 허덕이는 게 누구 때문인 줄 아세요? 윌로우크릭 교회로 모여드는 인파 때문이라고요. 정말 짜증이 나요. 당신의 하나님은 제 편이 아니라고요. 그 다음부터도 목사님은 매주 운동장을 건너가 그를 도와서 공과 원뿔들을 치우고 차에 실어주었지만 신앙에 대한 대화는 더 이상 꺼낼 수조차 없었어요. 어느덧 아들은 축구팀을 그만두었고 목사님과 브라이언 코치 사이의 연락은 완전히 끊겼어요. 그걸 끝으로 평생 그를 다시 보지 못할 줄 알았는데 세월이 흐르고 흐른 어느 날 브라이언의 전화를 받게 되었어요. 만나서 자신의 인생에 대한 한탄이나 털어놓고 싶다는 전화였죠. 목사님 사무실로 찾아온 그는 사업이 휘청거리면서 가족의 삶이 급격히 무너지기 시작했고 정신이 확 깰 정도로 처절한 고통과 절망의 인생을 살고 있다는 푸념을 늘어놓았어요. 하지만 예배에 참석할 생각은 전혀 없다면서 또 그냥 돌아갔죠.
그렇게 다시 몇 달이 지나갔어요. 어느 날 목사님이 강당 위에 서서 다가올 세례식을 위해 새신자들을 교육하고 있었어요. 침례의 의미와 목적에 대해 한참 설명하다가 문득 고개를 왼쪽으로 돌렸는데 이럴 수가. 브라이언이 맨 앞열에 앉아있는 게 아니겠어요? 여기가 어딘 줄 모르나? 여기는 세례교육장이라고. 어쩐 일로 이런 데를 왔지? 이런 생각이 들었지만 목사님은 일단 마음을 가다듬었어요. 그리고 브라이언이 세례를 받으러 왔을 리는 없다는 생각에 소외감을 주지 않도록 발언에 각별히 주의를 기울였죠. 교육이 끝난 후 목사님은 브라이언에게 다가가 물어보았어요. 도대체 세례교육장에서 뭐 하시는 거예요? 그러자 전혀 뜻밖의 대답이 튀어나왔어요. 네, 두 달 전 예배 도중에 몰래 들어와 뒷자리에 앉았어요. 목사님이 자기 개발의 세계를 떠나 은혜의 바다로 뛰어들라는 설교를 하고 계시더군요. 하나님께 마음을 열고 그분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라고 하셨어요. 목사님, 그날 저는 제 마음을 그리스도께 드렸어요. 제가 오늘 밤 여기 온 건 믿기지 않으시겠지만 세례를 받고 싶어서예요. 환하게 빛나는 브라이언의 얼굴을 보고 목사님 입은 떡 벌어졌죠. 놀라움을 감출 수 없었어요. 얼마 되지 않아 목사님은 그에게 세례를 베푸는 영광을 누리셨대요. 그는 아직도 목사님의 교회를 섬기고 있어요. 교통지옥을 만든다는 바로 그 윌로우크릭 교회 말이에요. 그곳에서 신실한 여인을 만나 결혼도 했으며 그와 아내는 이제 다른 부부들에게 하나님 중심으로 기쁨과 행복이 충만한 가정을 일구는 법을 가르치고 있어요. 얼마가 또 지났을까요? 크리스마스를 몇 주 앞두고 교회에 나오는 도중 브라이언을 우연히 만났는데요. 저 목사님, 그때 운동장으로 건너와 제 마음을 열어주셔서 고마웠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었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하며 사라지더군요. 목사님은 이런 경험을 할 때만큼 행복한 순간이 없다고 말씀하시네요. 여러분도 한번 경험해 보세요. 그 맛을 평생 잊지 못하실 거예요. 우주의 하나님이 다른 사람들에게 최고의 선물을 나눠주라고 명령하셨고 그에 필요한 능력도 주셨으니 오늘부터 당장 주위에 영향을 끼치며 살아야겠죠? 건너가세요. 하나님이 어떤 기적을 베푸실지 자못 기대되지 않으시나요? 저도 이런 경험이 있는데요. 처음에 전혀 반응이 없던 사람이 언젠가 한참 후에 교회에 나타나서 깜짝 놀랐던 경험요. <laughs> 자, 그럼 목사님과 함께 또 다른 전도 현장으로 가보는 다음 시간도 기대해 주시고요. 행복카페 여러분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안녕히 계세요.